예, 이렇게 정말 역시 우리 부산 시민은 인심도 좋고요. 문화 생활을 즐기실 줄 아시고요. 박수 함성 주셔서 너무 고맙습니다. 이번에는 거기에 보답하기 위해서 정말로 신기한 분을 모셨습니다. 아주 귀한 분을 모셨어요. 예, 중국에서 어젯밤에 저희들이 빨리 모셨습니다. 자, 얼굴이 바뀌는 변검술이라는 공연인데요. 여러분들 아무리 옆에 어, 좋은 사람이 있어도 이 공연은 눈을 놓치면 안 됩니다. 얼굴이 몇 번 바뀌는지 여러분들이 한번 세어보시고 어, 알아맞히는 분에게는 제가 선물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한번 멋진 최고의 공연을 보시겠습니다. 우리 변검술을 이룬 자 일기장 소개할게요. 여러분 뜨거운 함성과 박수를 맞이해주세요. 하, 박수! 오예! 박수 박수!
难者不会，会者不难。三十岁你远看近看，前看后看，紧看慢看，左看右看，上看下看，环看竖看，硬是好爽新鲜。
와, 박수! 얼굴 바뀌었죠? 바뀌었죠? 야! 야! 자, 우리 부산말로 단디 보세요, 단디. 얼굴이 몇 번 바뀌시는지.
看南看中看右看上看下看，观看左看，硬是好爽心情。
와, 또 바뀌었네. 따봉.
面孔左边左边，经一我顺其出去，名扬四海，张开手去变变，绝妙精彩，人的
아, 또 바뀌었다. 오빠야, 손 잡아보세요. 재수 좋아요. 예. 어, 손 한번 잡아. 예. 헤이, 또 바뀌었어, 또 바뀌었어. 예? 아따, 얼씬도 많아. 가면 맞아요. 자, 올라오세요, 올라오세요. 자, 야! 너. <laughs> 자, 오빠야, 따봉이지, 따봉, 따봉. 자, 선물 부채. 선물 부채. 어머나, 아이고. 못 산다, 못 살아. <laughs> 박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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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박수. 아. 야! <laughs> 안녕하세요. 저 중국말 잘 못하거든요. 예, 우리 그, 어, 부산시에서도 최고로 멋진, 예, 대한민국의 해운대 해수욕장보다 더 유명한 광안리 해수욕장 오셨는데, 그것도 광안리 중에서도 최고로 멋진 수변공원에 오셨거든요. 예, 우리 팬들에게 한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大家好，我叫张鲁基，谢谢。
감, 감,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예, 제가 그 중국말 잘 모르지만 감사합니다는 맞고요. 그 앞에는 이렇게 오셔가지고 박수를 많이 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런 것 같아요. 맞죠? 여러분 박수 한번 주세요. 예, 아유, 아, 쎄쎄, 쎄쎄. 예. 그리고 얼굴이 몇 번 바뀌었을까요? 아시는 분은 손을 크게, 아니 함성을 질러보세요. 예, 얼굴이 오늘 변검술의 공연을 보시, 열 번? 아, 그 언니들은 열 번이고 두 분은 열 번 하신 그 두 분은 틀렸다고 박수 한번 주세요. 그리고 그 오빠, 얼른 오빠, 예, 나오세요. 열두 번. 예, 맞아, 열두 번. 자, 이 선물 제가 붙여드릴게요. 예, 그리고 저기 올라가서 이 우리 인기 가수가 저기 아까, 어, 열 번이나 틀린 분도 그거를 관심 있게 보셨다는 거니까 부채를 드리세요. 예. 제 노래 이것이 인생 가사가 적혀있는 부채입니다. 예.